공기청정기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LG전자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AS183HWWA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안 곳곳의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360도 전방위 공기 흡입으로 어느 위치에 두어도 균일하게 공기를 정화하며 넓은 62㎡ 공간까지 커버하는 강력한 성능이 돋보입니다. 미세먼지, 황사, 유해가스까지 빠르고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가족 모두 건강을 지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한 기능과 직관적인 조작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 집안 공기 걱정 없는 삶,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